예. 임원분들, 경영진분들이 사십 대시고 팀장 중에 이십 대 분들도 있으시고.
아, 그래요? 이십 대인데 팀장이라고요?
네, 팀장이
개인별로 일 년에 백만 원씩 네, 나옵니다. 그래서 뭐 다 관계없어요.
음.
그런 걸로 해서 내 개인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네네.
<laughs>
멋있다.
괜찮아요.
그러면 아니요.
소개해요? 회사? <laughs> 네.
대기업보다 낮은 성취감, 낮은 인지도, 개인의 발전 가능성 없음. 알겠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갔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많다.
그렇구나.
혹시 본인이 좀 자기 맘대로 하는 걸 좋아하고 좀 끼가 있다
아. 음.
네.
음, 음.
하시는 분들은 잘 어울리겠네요. 또 어떤 성향들이 많던가요?
이, 딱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 직장에서 특히 후배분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건데 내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오자마자 막 보고서 쓰고 막 이럴 것 같이 생각을 하고 입사를 했는데 사실 그렇게 못 하잖아요.
네. 음.
보통은 못 하는데 그게 말씀하신 작은 기업이나 스타트업은 저도 경험을 안 해봤습니다만 내가 뭔가 퍼포먼스를 내야 되고 테스트해서 런해야 되는 조직은 실패를 용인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큰 조직에서는 그 실패를 용인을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왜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왜 그대로 안 따라갔니?
음.
그렇죠.
이런 것 때문에 성향이 내가 여기가 안 맞아, 맞아를 좀 판단하는 것 같고요. 지금 조직도 보면 그래서 되게 열심히 해요. 처음 왔을 때 쇼킹했던 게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요.
음. 음.
하나하나 다 알아보고 자기가 하다 못해 이게 자료가 없으면 연락할 때 다 연락해가지고 연락하고 뭐 공공기관 다 연락하면서 그걸 만들더라고요. 와, 자기가 책임감 갖고 저렇게 하는구나.
음.
담당으로서 할 영역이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것도 의사결정 받기 위한 거를 자기가 다 준비를 하더라고요. 네, 아, 이게 내가 커버하는 업무의 폭이 되게 넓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뭔가 하나 이상을 보는군요. 보통.
그렇죠.
어.
네.
그리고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에서 인원수도 좀 적고 그러다 보니까 리더의 그런 직책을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젊은 나이대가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음.
어떤가요?
저희 조직도 예, 임원분들, 경영진분들이 사십 대시고 팀장 중에 이십 대 분들도 있으시고, 네, 팀장인 분들도 있으세요.
아, 그래요? 이십 대인데 팀장이라고요? 오.
예, 그런 분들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빨리 승진하셔서 뭐 부장, 실장이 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자기 영역에서 자기가 그렇게 창의적으로 일을 하고 내 영역 구축해가지고 인정받아서 올라가신 분들이거든요.
음.
말씀하셨듯이 내가 하고 싶은 걸 가지고 내가 요만큼 해볼 거야, 욕심하는 거. 사실 그게 흔히 말하는 그 직급 체류 연차가 정해져 있고 승진에 대한 기준이 있고 이런 큰 회사라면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어.
네, 젊은 리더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이 조직에 와보니까.
오. 그러면 이렇게 좀 거꾸로 차이가 나기도 하나요?
네, 그래서 그것도 좀 쇼킹했는데 팀장이 이십 대 후반인데 담당들이 삼십 대고.
네. 어, 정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분위기인 거예요. 네, 일로서 올라갔으니까.
오.
네.
네, 서로.
와.
그리고 내가 또 될 수 있는 거고. 네, 그게 깨어 있더라고요.
와, 멋있다.
괜찮아요.
그러면 아니요.
소개해요? 회사?
네, 올래요?
이제 곧 손 실장님 위로 올라가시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laughs> 그러면은 카메라 끄고 <laughs> 죽으라고 하는 얘기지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죽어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런 젊은 리더들 뭐 동의를 되게 크게 하셨는데, 동조를 하셨는데,
네.
네.
그분들의 뭐 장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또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장점은 우선 유연해요. 이렇게 강압적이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아이디어 회의를 해도 자유분방하게 이야기를 하고 뭐 방식이나 이런 것도 이제 구애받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젊은 리더들은 정말 구성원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들을 다 들어요.
어.
그게 작은 조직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 그래요.
그만큼 또 친해서도 그렇고, 네, 같은 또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리더이기 때문에 어, 예, 서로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죠.
음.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그런 기업의 장점, 가족적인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의 장점이 또 여기서도 또 한번 나타나는 것 같네요.
네, 네.
젊다 보니까 이제 젊다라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파이팅이 넘치는 게 하나가 있고요.
아.
어, 이제 노하우가 경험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 경험, 경험이 부족한 거를 뭔가 열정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회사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한다는 거는 그 안에 있는 직원들이 러닝 커브가 빠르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의 요인을 그 회복하는 데 있어서 되게 오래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할 수도 있고, 아까도 뭐 박 매니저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도 이십 대 팀장이 있고, 예를 들어서 저, 저 같은 경우도 뭐 인사를 총괄하고 있지만 뭐 아직 사십 대가 되지 않았고, 이제 이런 부분들, 저희는 삼십 대 임원도 있고,
어. 오. 음. 음.
음.
예, 저희 대표님도 삼십 대 중반이십니다. 예, 그런
음.
가만히 생각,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즘 아이돌 그룹들도 나이 순으로 리더 안 정하고
부분들이 네,
음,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 중에서 오히려 두 번째, 세 번째 나이 때
어.
음,
그런 분들이 많고, 그리고 국가대표팀도 우리 손흥민 선수가 또 주장을 하게 됐는데
음.
네, 네,
음.
그 형들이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딱 주장하니까 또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네, 네.
뭔가 되게 역동적인 분위기도 되게 살아나고 그런 장점들이 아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이 좀 원하는 것들이 아닐까.
실력? 실력으로 승부받는,
그렇죠.
음,
선후배 문화가 세면 그걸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어지고 창피하다 느낄 수 있는데
예, 예.
네,
말씀하셨듯이 일로서 얘기가 되다 보니까 그냥 각각 프로잖아요.
네.
네.
그냥 그 안에서 서로 그걸 인정하는 것 같아요.
어, 좋네요.
네.
역시 실력 위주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직급이 없기 때문에, 직위라는 게 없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음,
예를 들어서 예, 호칭도 뭐 팀장이나 매니저, 대표님조차도 대표라고 부르지 않으니까 저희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오, 그렇군요.
예.
근데 중소기업은 오히려 대기업보다 더 업무량이 많을 것이다. 조금 속된 말로 좀 빡빡할 것이다.
음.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떤가요, 슈피겐은?
뭐 이게 대기업이다 중소기업이다라서 일이 많다기보다 그 일을 하는 영역이 좀 넓은 것 같아요.
네.
중소기업은 내가 어, 맡아야 되는 업무 영역이 좀 다양한 것 같고요.
음. 네네네.
대기업에서는 한 직무를 쭉 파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직무에 대해서 그 직무를 하면 딴 거를 잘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깊이와 넓이 차이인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 대기업에서 일할 때랑 지금 일하실 때랑 좀 일을 내가 조금 덜 하거나 덜 열심히 하면 티가 많이 나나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조금 안 한다 그러면 하나를 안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그건 빵꾸 나는 거잖아요. 네.
오.
오히려 생각해보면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하나를 깊게 팔 때는 제가 좀 조절을 했던 것 같아요. 업무에 대해서 이걸 오늘 이 정도 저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내가 시간 관리를 오히려 더 잘해야 되더라고요.
어. 네네.
이걸 내가 언제 하고 언제 하고 아침에 받아 하자 출근하자마자 오늘 뭐뭐뭐뭐뭐를 해야 되는구나 다 적어놓고 이걸 끝냈을 때 이제 내가 시간이 좀 여유 있게 쓰는 거지 이거에 대해서는 내가 다 책임을 져야 돼.
어. 네. 아.
이 생각이 더 강해지더라고요.
중소기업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 아닌 이제 기업으로 오게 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사에서 채용, 평가, 보상, 뭐 교육 요렇게 나눠져 있어서 대기업 같은 경우는 채용 담당자, 그다음에 뭐 평가 보상 담당자, 인사 운영 담당자, 그다음에 노무 담당자 요렇게 나눠져서 그 업무만 쭉 팠다라고 하면은 스타트업으로 오면은 이제 그 인원마다 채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네네네. 네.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인사 담당자라고 하면은 이 모든 업무를 골고루게 그때그때 시기에 맞춰서
음.
음.
그 일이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인발부돼서 계속 일을 하게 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까 뭐 말씀하신 것 중에 그러니까 한 depth만 깊게 파서 이제 이런 중소기업 스타트업 왔을 때 어 이거는 제 영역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네.
이렇게 업무를 하는 사람은 어, 이쪽 조직에 와서는 좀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많죠? 예. 케이스가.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취준생들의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 관한 어떤 오해들을 좀 깨주는 시간을 우리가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중소기업 and 스타트업 오해와 진실이라는 <laughs> 작은 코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laughs> 부끄러우신가요?
네, 약간 <laughs> 부끄러움은 내 몫인가.
<laughs>
뭔가 이게 앞, 앞에 뭐가 막 쫙 나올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어, 막, 어, 뭐,
아, 네. 빠밤!
<laughs> 그렇죠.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예.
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
빠밤 떴고요. <laughs> 자, 그래서 취준생들이 중소기업이라든가 스타트업이 좀, 어, 꺼리는 이유들, 꺼리는 이유들을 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음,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있는데요. 일 위부터 오 위 결과 먼저 공개해 주시죠. 네, 오 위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기업보다 낮은 성취감이라고 합니다.
성취감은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서, 예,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서 사실 거기서 있을 때 뭐 성취감을 느꼈죠.
어, 개인적이다.
근데 여기 와서도 해서 성취감을 느낀 것들이 있거든요. 오히려 그 횟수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서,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오히려 더 횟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중소기업 와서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낮은 성취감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그 서, 뭐냐 퍼포먼스에 대한 사이즈의
네네.
음, 진짜 대, 네.
얘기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에서 글로벌 마케팅 갤럭시 에스 나인을 팔기 위해서 뭐 미국 가서 뭐 어떤 런칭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마케팅 같은 이벤트 같은 걸 해가지고 빵 터트렸다, 이런 걸 경험할 수 있잖아요.
아, 스케일이 다르죠.
그렇죠. 이제 스케일이 다른 거고, 이제 이런 데 왔을 때 똑같은 마켓, 예를 들어서 이런 데는 그런 걸 할 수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삼성전자에서 이런 마케팅으로 되게 크게 한번 하다가 스케일이 큰 마케팅을 하다가 저희 같은 데 오면은 되게 그 정도의 규모를 쓸 수 없으니까 뭔가 저희 쪽에서 뭔가 성장하는 이벤트를 하나 했더라도 그때 당시 느꼈던
예. 음.
음.
그런 성취감과 좀 다르니까 이런 얘기를 아마 표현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음.
그래요.
듭니다.
근데 뭐 차이는 있겠지만 그걸 뭐 높낮이로 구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오히려 말씀하신 그런 이벤트는 진짜 혼자 안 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맞아.
오히려 여러 명이 하기 때문에
네네.
네.
오히려 내가 뭔가 내가 혼자 해냈어 하는 성취감은 중소기업보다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미국에 가서 갤럭시 에스 나인을 <laughs> 수백 대를 팔기는 어, 거의 불가능하죠.
네. 그것도 그렇고 아마 프레젠테이션도 안 하실 거고
<laughs>
그렇죠.
네.
네네.
아, 네, 그냥 그렇게, 그렇겠네요.
그 스텝 중에 한 명이겠죠. 네.
오, 오해다?
중소기업에서 오히려, 예, 더 성취감은, 개인적인 성취감은 더 많지 않나.
개인적인 성취감.
예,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회사, 회사가 좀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뭐 시행착오들을 이제 정말 피부로 와닿게 겪거든요.
음, 음,
그리고 모든 뭐 하나 서비스나 이런 걸 출시하게 된다고 하면 그 모든 전 과정에 다 투입이 돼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대기업처럼 딱 정해진 내 업무만 이렇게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성과가.
음.
그래서 그런 조직이다 보니 어, 뭘 하나, 뭐 작은 규모지만, 작은 스케일이지만 뭘 하나 해냈다고 하면, 어, 그거에 대해서 전 과정에 다 투입이 됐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런 성취감은 오히려 더 크다고 생각해요.
아, 네. 어, 어떤,
네.
와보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많이 난 것부터 말씀드리면 원래 우리 회사 임직원들이 누릴 수 없었던 예를 들어서 뭐 헬스장이라던가 예를 들면요, 뭐 호텔을 새로 뭐 계약을 해준다거나 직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새로운 뭘 기획해가지고 직원들이 쓸 수 있게 한다거나 예전에 없던 휴가 제도를 하나 새로 만들어 버린다거나 소소하거든요.
오, 오,
근데 어쨌든 없던 걸 내가 만드는 거니까 거기서도 되게 오는 작은 희열들이 있거든요.
네.
어.
이것도 했구나. 이런 것도 하나 새로 만들었네. 이것도 만들었네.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지금 뭐 프로젝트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예전에 이런 게 없었는데 이제 이걸 하고 있다. 이거조차도 어떻게 보면 약간 성취감이 드는 거고요. 아, 이런 필요하다고 하니까 이게 이루어지는구나, 프로젝트가. 이런 것들도 소소하게 느끼는 것 같고요.
대기업에 있으실 때는 그런 소소한 기쁨들이 조금 적었나요? 기회가? 음.
그렇다기보다는요, 내가 스스로 뭔가 해서 하기까지의 단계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뭘 하기 위해서 허락을 받아야 되는 단계가 좀 많은 것 같고요.
아,
물론 그걸 즉각적으로 해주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아, 네네.
그런 건 진짜 로우 리스크한 것들만 됐고, 진짜 일을 하나를 내가 제도 하나만 바꿔도 예를 들어서 육천 명의 관여가 되는 제도면은 큰 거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의사결정을 받기까지가 단계가 되게 커요.
음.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거 당장 바꿨을 때 한번 해볼까? 해보자. 반응이 안 좋으면 또 다르게 바꿔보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자, 그럼 사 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위는 낮은 인지도였는데요.
음.
앞서 명함 얘기도 잠깐 했었지만 이 인지도 때문에 조금 뭐 좀 귀찮을 때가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낮은 인지도가 이렇게 취준생들이 좀 기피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을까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를 보여주는 것 자체를 내가 그 회사에 소속됐다라는 걸로 자꾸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어. 음.
소속감으로 느끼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긴 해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아,
솔직히 그럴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불편할 수는 있으나 여기 있어도 방주영이고 저기 가도 방주영인데 굳이 내가 어느 회사의 방주영입니다.
오.
꼭 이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그건 나 자신 되게 힘들게 하는 거잖아요. 굳이 그러실 필요 없이 그냥 난 방주영이고 내가 하는 업종이 대기업이 맞는지 중소기업이 맞는지 내가 골라간다 생각하면 훨씬 그게 주도적인 거거든요.
음. 어, 멋있는데요?
준비했습니다. 장난 아니죠?
아, 어쩐지.
어마어마하죠. 네.
어, 어쩐지 너무 갑자기 멋있어져가지고 <laughs> 갭이 커가지고.
계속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아유, 적응 안 될 뻔했네요.
네.
<laughs>
그 지금 이 방송을 위해, 방송을 누구를 위해서 하냐면 취준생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취준생들의 낮은 인지도가 어떻게 안 좋냐면은 부모님들한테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
예를 들어서 어쨌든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부모님들께서 뒷바라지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가르쳐 놨는데 이제 어쨌든 부모님들한테 저 여기 합격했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자식 입장에서는 뭔가 부모님들이 아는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게 뭔가 부모님들에 대한 고생에 대한 이제 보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부모님들한테 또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음. 좀 있죠. 없지 않아 있죠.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낮은 인지도가 사 위에 뽑힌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 반대로 이렇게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는 곳에 가게 된다면 부모님들한테 어떻게 좀 <laughs> 좋던가요?
네.
자랑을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아.
<laughs> 우리 아들이 어딜 다녀.
그렇죠. 가족들 모임 때, 예.
네, 이게 물론 그런 면에서는 예, 좋은 점도 있긴 하네요.
그때 그게 가장 크죠. 네.
그런 면에서는 아무래도 어른 세대니까 말씀하셨듯이
어.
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약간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하고요.
네. 요게 이게 시간이 흐를수록 어디, 어디에 이게 귀결되냐면 아내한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지도가 없는 회사로 이직을 할 때, 어, 아내가 방, 아내가 막습니다.
아내한테요? 아.
배우자가.
음.
아, 이제 부모님이 아니라 이제 아.
그렇죠. 배우자가, 예, 예.
음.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종종 저희 회사에 이제 좋으신 분을 채용할 다 합격을 시켜놓고 이제 이- 일자까지 다 정해놨는데 죄송합니다.
어.
음.
아내를 선택 못했습니다.
어.
음.
예, 그래서 모든 많습니다.
진짜요? 어.
의외로. 예.
저도 이 경험 봤어요. 심지어 임원으로 오시는 분이 아내를 설득 못했다고 그러시면 네.
맞습니다. 어, 맞아요. 저희도 이제 팀장급으로 채용을 했던 분인데 그런, 그런 경우 되게 비일비재합니다.
와, 그렇구나.
네. 네.
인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사회초년생한테는 이야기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 부모님한테도 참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주변 이제
어. 음. 네네.
친구, 그쵸.
친구들 사이에서도 중요하고, 중요한데 이제 점점 경력이 쌓이고 이제 이직을 좀 하게 되면 어, 인지도가 있는 회사보다 좀 내실 있는 회사를 찾아가게 되는 경향이 예,
네, 네.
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방금 이직 얘기를 하셔서 생각이 났는데 이직을 할 때 사실 대기업에서 중소기업 이직하는 거랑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 대기업으로 가는 거랑 되게 큰 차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 들어갈 때는 아무래도 좀 대기업을 선호하게 되는 그런
음,
네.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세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세 분이 인재를 뽑을 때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에서 스타트업에서 아, 왔던 인재구나 이런 걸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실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음. 물론 회사가 이름이 알, 아는 회사면요, 좀 편해요. 겨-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 아, 무슨 업을 하는 기업이구나.
그렇죠.
거기서 무슨 직무를 했다 적어놓으면 어떤 일을 했겠구나가 좀 빨리 그려지는 편리함은 있어요.
네네.
솔직히. 그런 건 있는데요. 어쨌든 경력사원들 같은 경우에 결국 직무를 내가 했던 업무들을 다 적게 돼 있잖아요.
그쵸. 네.
그걸 보고 판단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채용 담당자를 뽑는데 아무리 좋은 회사에서 내가 채용을 안 해본 사람이면 신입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 일에 대해서는.
어어어, 그쵸.
난 채용 담당자를 뽑아야 되는데 채용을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다른 일만 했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경력 시장은 물론 중요할 수 있으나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몇- 얼마 동안 어떻게 했냐가 더 궁금한 거거든요.
어, 그럼 매니저님한테는 네임밸류는 전혀 중요하지 않은.
좀 중요했긴 했어요. <laughs> 옛날에.
아, 예.
솔직히 안 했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음.
안 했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그게 주는 편리함이 있고 솔직히 지금도 백 퍼센트 못 버렸, 버렸다라고는 못하지만 깨려고를 노력하고 있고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구나 라는 걸 점점 체감하는 거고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매니저님 개인적으로는 중요했던 건데, 매니저님이 사람을 뽑을 때, 인재 채용을 할 때는 전혀 네임밸류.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네, 그게 그렇지 않구나. 왜냐면 이력서 볼 때 느끼시겠지만 처음에 보통 보면 아무래도 처음 보이는 게 그거니까요.
음.
근데 제일 관심 있게 읽고 확인하는 건 결국 그 사람이 무슨 일 했냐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그걸 볼 수밖에 없는 게 경력 채용이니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티 베이스로 많이 지금도 그렇고 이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스펙이 어떻게 보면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단계가 어떤 사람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체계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체계가 대기업스럽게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음.
예를 들어서 그 대기업에 가서 그 규정이라는 것들을 보면서 뭔가 체계를 겪어본 사람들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와서 그 체계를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대기업 사람들을 좀 선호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래픽 디자이너를 채용하고 싶어요.
네.
그래픽 디자이너를 채용하고 싶은데 대기업 출신이라고 해서 꼭 채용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바-, 받습니다. 꼭 반드시 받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포트폴리오 검증을 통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때는 회사명이 그렇게 그 사람의 당락에 좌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결론적으로는 본인의 개인적 역량이 중요하다.
네. 실력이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인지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대기업을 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 자신 있게 난 스타트업을 갔어 하면 이미지가 버- 비춰지는 게 난 뭔가 되게 창의적이고 내가 주도적으로 어, 도전적이라서 내가 골라서 스타트업을 간 거야.
도전적이고. 네.
결국 그분들도 인지도를 신경 쓰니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인지도가 중요한 분들이라면 그렇게 자기 논리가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꼭 그게 인지도가 중요하다 그러면 아니라면 그냥 당당하게 얘기해도 될 것 같고요.
어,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불편함은 있을 수 있으나 소개해야 되는 네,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위 살펴봐야 될 텐데요. 삼 위는 개인의 발전 가능성 없음입니다. 개인의 발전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는 제가 지금까지 들었던 내용들과는 완전 반대의 내용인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여기서 결정 이렇게 뽑았던 이 내용, 개인 발전 가능성 없음이라는 이 내용에 한해서 본다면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제대로 된 체계적인 배움을 원한다라고 그러면은 안 맞을 것 같고요.
음, 음,
체계적인 내용.
네, 예를 들어서 뭐 상사가 멘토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 뭐 연차에 따라서 회사에서 체계적인 직무 교육을 시켜준다든지 매니 뭐 이런 리더십 교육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라면은
음. 음. 네네네. 음.
음.
뭐 개인의 발전이 어- 뭐 체계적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성, 성장하는 게 아니니까 좀 힘들다고 볼 수 있지만 오히려 본인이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속도는 오히려 스타트업에서 배우시는 게 맞죠.
음. 하기 나름이다. 어, 속도는 오히려 빠르다.
훨씬 빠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장님?
네, 일을 빨리 배워요. <laughs>
음.
그렇죠.
빨리 배우게 되는 상황이고 그 분위기에 적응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그 조직이에요, 스타트업이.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도전을 해보면서 어, 실패도 많이 겪지만 어, 성취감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많이 성장을 해요. 많이 그 실무를 알게 되고 어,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이 한눈에 회사가 돌아가는 게 보이거든요.
음. 음.
사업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방향성을 잘 알기 쉬운데 대기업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럴, 그걸 알고 일을 한다고는 좀 생각은 안 들거든요.
음.
그거에 항상 신경을 써서 일한다고는 생각 안 들고 오늘 딱 해야 할 일, 어, 내 퍼포먼스가 딱 정해져 있는데 요거를 딱 해야 된다는 거에 집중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개인의 성장이 그거에 대해서 성장을 했다 그러면 굉장히 클 것이고, 예, 근데 스타트업에서 이 회사가 성장하면서 나도 성장하는 걸 전체적으로 느낀다고 하면 이, 저는 이 스케일이 더 크다고 봐요.
음.
성장이 더 많다고 봐요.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음.
근데 이런 측면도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기업에서는 어, 개인의 또 다른 발전을 위해서 뭔가 돈을 지원해 준다든가 어떤 프로그램을 마련해 준다든가 이런 것들이 지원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은 그런 게 좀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찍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혹시 어, 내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뭐 이런 것들 잘해준다 이런 것들 얘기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 혹시? 자랑하실 만한 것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스포츠팀, 예, 프로페셔널, 예, 이런 탁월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저희는 전 직원들한테 이제 일월 일일 기준이긴 하지, 이제 일 년에 백팔십만 원의 교육비를 별도로 드려요.
아, 예, 스포츠팀 되게 강조하시네요. 예. 음.
음.
예, 연봉 외적으로 복리후생으로 본인의 탁월함을 유지해라, 그런 기준, 이제 그런 취지로 이제 그 어떤 교육이든 편안하게 들을 수 있게 회사에 백팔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을 하고 있고요.
백팔십만 원? 일 년 동안 쓰라고요? 음.
예, 이걸 갖고서 본인의 탁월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구성원들이 본인의 뭐 그렇잖아요.
오.
회사에서 교육 신청서 내서 이거 듣게 해주세요 이런 것보다는 회사에서 그냥 당신의 교육 성장을 위해서 이 정도는 회사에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근데 그 금액 자체가 일 년에 백팔십만 원 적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구성원들이 탁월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노력하고 하시고요.
오. 탁월함. 오, 스포츠팀 탁월함.
네, 네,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어허.
저희 회사에 대해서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탁월하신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과장님은 뭐 자랑하실 거 있나요?
네. 저희 회사도 그런 어, 자기개발비 이런 쪽으로 그 복리후생을 하는 게 있는데요.
음.
개인별로 일 년에 백만 원씩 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로 뭐 취미 생활을 위한 강습비나 뭐 운동, 뭐 헬스 뭐 이런 거 뭐 다 관계없어요.
음. 음.
그런 걸로 해서 내 개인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laughs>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 교육비 같은 경우는 어, 업무 시간 중에 나갈 수 있습니다.
네네. 어. 와.
외부 교육을 받으러 나갈 수 있고 그 대표이사의 승인만 받으면 네, 뭐 금액이나 기간 이런 거는 제한이 없어요.
그것도 따로예요?
그래서 예, 그것도 따로예요.
오.
그래서 업무와 연관이 있는 교육이면은 네, 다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네.
별다른 네, 조건은 없어요.
이야. 행복을 위해서라면 일 년에 백만 원은 어디다 써도 상관없다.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음, 네.
그렇죠.
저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laughs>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예요.
축구하러 가시겠죠. <laughs> 네.
<laughs> 축구와 나이키를 살까, 아디다스를 살까.
네.
<laughs> 슈피겐 어떤가요?
뭐 교육만을 하면은 좀 폭이 좁은 것 같아서 저희도 뭐 개인의 발전이라는 게 꼭 교육만은 아닐 테니까요.
음.
뭐 비슷합니다. 오히려 제가 예전에 있던 회사보다 더 특이한 그런 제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임직원들 골프도 나갈 수 있고 좀 특이하잖아요. 담당들 골프 내보내주는 것도 좀 특이하고 운동을 하거나 동아리 하거나 이런 거 지원하는 대기업들 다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런 부분들 뭐 책을 산다거나 교육을 받는다거나 운동 뭐, 뭐가 있을까요?
사실 좀 특이한 것들이 너무 많고 사실 예전 회사에서 이런 거 다 있었어 하는 것들이 다 있어서 부족하다는 생각을 딱히 안 해봤었어요. 네,
어.
그렇죠.
오히, 네.
요즘 중소기업이라고 복리후생이 뒤처질 수가 없는 게 이제 인재들이 어쨌든 회사, 요즘에는 이제 회사에 대한 정보가 다 오픈이 돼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다면 이제 예를 들어서 오히려 이런 중소기업 스타트업에서 인재를 채용할 때 상당히 많은 부분이 좀 경쟁력에서 뒤처질
음.
음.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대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런 복리후생자를 어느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그래도 이제 그 인재들을 뭔가 모셔올 때 어, 온다고 불리할 거 없습니다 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대기업의 복리후생들을 웬만큼은 다 이제 이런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들 다 갖추고 시작을 하죠.
음. 그래야죠. 어. 어.
오히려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대기업은 사람이 많으니까 제너럴하게 딱 할 수 있는 규모의 경제로 딱 이런 걸 그냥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네.
네네.
크게 보여주는 걸 하는데 작은 회사들은 오히려 그 비용을 한 곳에 몰아요.
음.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전 직원을 그냥 해외 보내버리잖아요. 워크숍으로. 일정이 없어요. 그냥 호텔하고 비행기 끊어주고 가서 놀아.
어. 그쵸.
네, 일정이 없어요. 회사 공식 회사는 저녁에 만찬 한 번.
음, 음, 음.
이러고 삼 박 오 일을 그냥 놀라고 풀어주거든요. 네, 이런 걸 한다거나 뭐 예를 들어 핸드폰 살 때 폰 개폰기 주고 리프레시 트립 가요 해서 올리면 또 돈 주고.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삶을 좀 네가 찾을 거면 찾아봐, 그 안에서.
어.
근데 자유롭게 회사에서 강요하지 않을게. 이런 문화들이 계속 그런 데다 집중을 하더라고요.
이야.
오히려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작으니까 가능한 거고.
네.
맞아요.
네, 막 육천 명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나갑니까?
복리후생 내용들.
못 하잖아요. 네, 네, 그게 더 재밌더라고요.
어, 그쵸, 그쵸. 두 분 또 뭐 복리후생 또 얘기하실 거 없나요? 아까 뭐 네, 교육, 교육비만
배틀인가요?
아, 저희 회사는
얘기하셨으니까 기회를 또 드릴게요. 예.